야, 근데 정원선 귀엽다. 준서 축하해. 원서 이쁘게 나왔다.
와,
얼굴도 괜찮은데? 얼굴도 잘 나왔다.
아까 푸토한테 연락 왔다? 메리 크리스마스라고.
어, 같이 하지? 아, 귀여워. 너는 뭐라 그랬어?
어, 나도 똑같이 보냈지?
우리 팀 탐사원 출시 한왕이랑 소설가 비 있어. 야,
어, 조향사 오십육 등 있어요.
오, 대단한데?
어, 요새, 요새 봐.
야, 요새 진짜 이쁜데?
네, 저, 저러고 앉아있는 게 약간,
야, 요새 귀여운데? 잘 나오는데? 오케이, 나는 펫 시나모롤 받아야겠다.
<laughs>
말을 잇지 못하는 준서가?
<laughs>
많이 별론가 봐.
괜찮은데?
요새 귀엽?
아, 근데 좀, 아니, 근데 좀, 그니까 좀 색감이나 좀 이미지 자체는 귀엽긴 한데, 좀, 요새는 좀 별로.
안 어울려?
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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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냥 요셉하고
그냥 생존자로 쳐낼 것이지, 왜 갑자기.
육십 살
아, 좀 게이 같아.
울,
할아버지한테.
이런 말 좀 그런데 좀 게이 같아.
헉.
울보였으면 진짜 짱 귀여웠을 것 같거든요, 솔직히.
울, 울보는 캐로피 봤는데 캐로캐로 캐로피.
오,
울보는 귀엽더라.
울보가 캐로캐로?
변호사의 어그로.
캐로, 캐로캐로?
어. 아니 지금 공장장한테 용병이 쳐맞았어 지금. 아니, 무슨 일이지? 저 카로테?
와, 변호사 개잘해, 뭐야?
와, 아홉 시.
뭐.
어머, 뭐, 이렇게 잘해?
와우, 재수새끼 씨발 공포 맞음.
오,
<laughs>
어제 나잖아.
공포 받았어, 미친.
아니, 우리 팀 용병 왜 공장장 안에 벌레 컸나? 풀도 못 빼고.
아, 이건 아니지.
이건 아니지.
아, 너 이게 솔랭하니까 이지랄 난다니까.
아니, 어그로 토스 당했고요. 쉴드 풀 충전 상태에서 존재감 나이아스를 상대해라.
오,
하지만 반피입니다.
오. 왜 간피니?
아, 구출을 가라, 좀.
와, 나 너무 멋져.
야, 구하지 마. 뭐, 뭐 들어 구해, 쟤를.
아, 저거를 구출을 왜 안 가? 구출을 가야지.
<laughs> 의견 충돌이.
아니, 너랑, 아니, 너랑 나랑 다른 <laughs> 상황이긴 한데, 우린 가야 돼.
아, 우리는 가면 안 돼.
용병 새끼가.
정신 차려.
아, 용병 새끼가
아니, 이거 왜 안 넘어진대?
<laughs> 존나 난장판이네. 아니, 씨발.
인연도 존나.
아니, 잠식. 안에 몇 개니, 용병아?
아, 미친 죄수 새끼 풀존재 주고 가네.
취소 밴.
아, 나 이래서 죄수 새끼들이 싫어.
어,
<laughs>
헉.
어머, 어머, 어머. 왜 이렇게 잘해?
죄수를, 죄수를 누나가 싫어해. 어떡해.
아, 진짜 저런 재수가 싫어, 나는.
어, 아니, 뭐야, 어떻게 난 거야? 아, 그냥 켜라, 이거.
아니, 야, 사오나. 어, 커블 가는구나. 오케이. 봐줄게.
감시자가 히어로 데스네. 손절 데스네.
아, 미친. 필라평을 쳐맞아. 어, 쉣.
잘가. 너 느리잖아. 예.
좆됐다.
아, 이거 무승부라도 해야 되는데. 큰일 났네.
어, 싫어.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, 왜. 아, 아, 아니, 엄마 안 무섭잖아.
야, 아,
공탈 커버킬을 하자. 어, 했네, 이미. <clears throat>
어, 멀어서 구출도 못 가고.
뭐하지?
오, 소설가.
아니다, 이거 해야겠다.
야, 혼자라도 데리고 나가야 되냐?
아, 플래시 까비.
아니, 뭐야?
아, 무승부했습니다, 우리.
와.